감독님한테 기사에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 대성이 좀 풀어주라고. <laughs> 그러면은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.
하나요?
아유, 안 하지. 이게 나한테 안 되니까 이 언론을 통해서 하는 거지.
맞다. 대성이는 야생마처럼 풀어놔야 살아난다. 그럼요. 제가 말띠거든요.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기사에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 풀어달라고 저를. <laughs> 감독님이 풀어주시면은 제대로 날 수 있습니다.
본인이 야생마가 싫은가 봐. 이제 얌전한 말로 바뀌어가고 있어.
배포와 배짱은 하지만 전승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건 알지? 하지만 KBL 최다승 및 최고 승률 기록을 깼으면 좋겠다. 내년 시즌에 전승하겠습니다. <laughs> 될 때까지 해야죠.
대성이만 잘하면.
그냥 기복이 실력인 거임. 원래 롤코 잘 탐. 문제는 안 좋을 때가 좋을 때보다 길다는 거. 근데 똥 싸는 건 기억 못하고 캐리한 게임만 기억해서 그럼. 이러고 또 두세 경기 잘하면 역시 이대성 이러다가 또 똥 싸기 시작하면 롤코 타는 거 평균이 3점 통산 20%인 거임. 군대 빼도 이제 데뷔 3, 4년 차는 되는데 적응이 아니라 실력임. 이렇게 롤코 타는 게. 기네요. 네. 근데 저도 근데 되게 공감해요. 충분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고, 하지만 제가 보인 이런 모습들이 제가 원하는 목표로 가기 위한 과정에 꼭 필요했던 과정이고, 물론 승패에 제가 팀에 영향을 끼쳐서 너무 죄송한데 이런 과정이 있어야지 분명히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느껴서 과정 중에 일부분이었는데, 이렇게 저한테 뭐 지적 많이 해주신 것처럼 제가 나중에 잘 되면 칭찬도 많이 해주세요.
이게 시즌 초반보다 엄청나게 많이 좋아졌어. 지금은 그렇게 무리한 공격 안 하고 지금은 줄 거 주고 자기 할 거 하고 이렇게 돼서 아주 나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했다고 생각을 한다.
그래서 업템포 농구를 잘하는 건 맞음. 보면 3대3 같은 농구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야. 드라이빙 치거나 스페이스가 많아 잘 사는 스타일. 그럼요. 제가 3대3 갔으면은 이제 세계적인 선수죠. 제가 3대3. 아마 그 몇몇 분들 보셨을 거예요. 그 올스타전에서 그 초대 올스타전 3대3 제가 우승 시켰습니다. 제가 3대3 하드 캐리 해가지고.
네. 2020년 도쿄올림픽 3대3 생각이 있어요, 지금. 구단의 양해 구해서 한번 나가볼 생각인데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세계 무대에 통한다는 거, 3대3으로.
그게 뭐 연령 제한 있고 뭐 복잡해. 그게 안 되는 게 3대3은 개인 포인트가 있어야 돼.
아, 그렇죠.
그런데 그 못 나가, 대성이는. 꿈도 꾸지 말라고 그래.
맞아.
이대성 공격은 참 좋은데 패스해야 할 때를 잘 모르는 것 같은. 어제 경기도 골밑에 있는 라건아한테 패스 줘야 하는데 드리블하다가 턴오버해서 유재학 감독한테 한 소리 듣고, 나이 들면 운동력 떨어질 텐데 이대성은 리딩이 너무 없음. 너무 없음. 너무 없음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제가 배가 불러야지 다른 사람한테 음식을 나눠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일단 제가 제 앞가림이 돼야지 남한테 패스를 하지. 제 앞가림이 안 되는데 건아가 저를 도와줘야죠. 라건아가 저한테 스크린 걸어주고. 지금 제 앞가림이 안 되는데. 그리고 드리블하다가 턴오버해서 감독님한테 한 소리 들은 거는, 예, 반성합니다. 예, 반성하고 또 제가 갑자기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또 갑자기 잘하면 감독님 또 당황하시잖아요. 당황하시니까 한 번씩 또 이대성답게 좀 한번 얼처구니 없는 플레이를 한번 해줘야지 감독님도 덜 놀라실까봐, 네, 그렇게 하는 거죠.
어느 순간에 이제 본인이 뭐 그 종아리 근육이 약간 파열된 적이 있었고 근육 햄스트링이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부상이 재발할까봐 몸에 힘을 빼고 조절을 하니까 더 잘 되거든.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하면서 깨달은 거지. 그러니까 동료들한테 그런 얘기도 한 것 같더라고. 힘을 빼니까 더 잘, 농구가 잘 된다.
뭐, 네, 다 제가 듣는 얘기고 평상시에 이게 뭐 크게 와닿지 않는 게 감독님께서 항상 <laughs> 육성으로 저한테 해주신 얘기여가지고, 예, 많이 수위가 낮은 댓글들이에요, 이거는. 얘기고, 감독님이 저한테 해주시는 꽤 확확 와닿는 조언들은 레벨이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이건 혹시라도 제가 상처받을까봐 이렇게 따끔하게 얘기해 주시고 싶으면 레벨 수위를 좀 더 올리셔도 돼요. 저는 이미 감독님한테 많이 얘기를 들어서 너무 잘 알고 있어서, 예, 과격하게 해주셔도 돼요. 저 뭐 상처 하나도 안 받았어요. 너무 좋아요, 지금. 예. 지금 기분 컨디션 올라갔어요, 지금 컨디션. 이거 하고 너무 좋아가지고.
내가 왜 관심을 많이 갖고 자꾸 그러냐면 앞으로 할 게 너무나 많은 선수라서 그래서 이걸 그냥 놔두면 안 돼. 자꾸 조여줬다가 또 뭐 풀어줬다가 망치로 두들겨줬다가 뭐 자꾸 이렇게 균형을 맞춰줘야지. 그러면은 할 게 너무나 많은 선수라서. 근데 그거 그냥 놔두면 그냥 삐뚤빼뚤 막 이렇게 막 된다고. 그래서 그거는 근데 지도자로서의 나의 책무이기도 하고, 그래야 대성이가 더 대성할 수 있고, 뭐 그런 거지. 힘 안 들어. 이게 근데 재밌다고. 그냥 뭐 농구만 가르치면 재미가 없어. 감독이 농구만 가르쳐야 되나? 인생의 길잡이도 돼줘야 되고, 내가 인생 경험이 훨씬 많은데. 나중에 몇 년이 지난 다음에, 그 뭐 여러 선수가 있잖아. 그런 류의 선수. 어떤 선수가 잘 되는지 보자고. 자신 있으니까 그런 거야. 나? 아, 내 수명이? 나 얼마 안 남았는데, 이제는.